안녕하십니까. 돈이 되는 보석의 돌사또 인사드립니다. 애청자 여러분, 왕초보 여러분, 맛집 다들 좋아들 하시죠? 기왕에 뭐 먹는 밥 맛있게 먹는 것도 작은 행복입니다. 저도 맛집을 찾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찾아서 가면은 대부분 실패입니다. 물론 뭐 가끔 그럭저럭 맛있는 집이 있기도 하지만 뭐랄까 제 개인적 취향에는 약간씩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포항 천년 다이아몬드 이산지도 그렇습니다. 많이 출토되는 곳을 찾으셔야 좋은 원석을 만나실 확률이 높아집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원석은 저에게 소정의 비용을 지불하시고 두 번째 감별을 받으러 오신 분입니다. 처음 감별을 받으실 때는 타 지역의 원석들을 엄청 많이 감별을 받으셨는데 모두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핀셋 어, 맛집 <laughs> 핀셋 포인트를 알려드렸습니다. 그 후 세 번의 탐색 만에 이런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방송에 앞서 약 한 육십여 점의 원석들을 감별하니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포항 천년 다이아몬드의 원석이 나왔습니다. 세 번 만의 탐색이라, 그리고 아직 초보자이신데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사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아, 잘 올라갑니다. 어떠십니까? 이런 느낌을 아셔야 됩니다. 브러쉬를 한번 비춰볼까요? 투과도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색깔이 이거 그린 색깔 같기도 하고 옐로우하고 그린하고 조금 섞인 듯한 색상입니다. 딱히 뭐 어떤 색깔이다 라고 저렇게 결정 짓기 어렵네요. 자, 그러면 캐럿을 한번 보겠습니다.
백팔십칠 캐럿. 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원석을 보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이 석은 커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이아몬드의 원석이라고 판명은 되었는데 약간의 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걸 격벽이라 하죠. 격벽. 콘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잘 올라갑니다. 제가 앞서 감별을 하고 합격된 원석들만 여러분께 소개시키는 중이라 거의 다 뭐 색상이 좋, 이쁩니다. 투과도도 좋습니다. 아, 투과도 좋습니다. 이런 투과도를 만나기 힘드십니다. 사실 가면. 색상은 핑크 계열이네요. 자, 캐럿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육십팔 캐럿. 자, 다음 색 어떠십니까? 벌써 틀리죠? 콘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 오, 아주 좋습니다. 투과도 또한 좋습니다. 이 후레쉬를 비춰서 나오는 색깔이 이 원석의 색깔이 아닙니다. 단지 투과도만 보는 겁니다. 얼이 있나 없나 이런 걸 찾을 때 잠깐 대어보고 투과도를 보는 거지. 돌의 색상은 깎으면 돌 그대로의 색상이 나옵니다. 느낌 나시죠? 캐럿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백오십사 캐럿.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 오늘 감별을 받으신 어린 분 중에 나온 결과물 중에 저는 이 원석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좋습니다. 다크블루 색상입니다. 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잘 올라갑니다.
느껴지십니까? 아, 색깔 좋, 좋습니다. 이쁘죠? 투과도도 좋고. <coughs> 자, 캐럿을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삼백구십오 캐럿입니다. 다음 원석, 소위 꽃감이라는 원석입니다. 아주 잘 떴습니다. 색상도 이쁘고 핑크입니다. 연핑크입니다. 이런 색을 커팅을 하면 상품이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이쪽에 약간의 얼이 있는데 별 문제는 없겠습니다. 상품을 만드는 데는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투과도도 엄청납니다. 아, 진짜 좋습니다. 콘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뭐 쫙쫙 올라갑니다. 제가 일차 감정을 한 석들이라. 네, 어떻습니까? 벌써 느낌 다르죠? 이런 원석을 커팅을 하셔야 상품이 이쁘게 나옵니다. 캐럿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이십칠 캐럿. 네. 자, 있어. 아이고, 화면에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일명 뭐 바발이라 하죠. 바발 다이아몬드라 하죠. 그런데 콘을 찍으면은 이쪽 면은 색깔이 좀 짙은 면은 올라가는데 이쪽이 잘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아로코는 인정을 안 해드리고 다이아 사후 정도. 물론 뭐 사파이어보다는 훨씬 경도가 뛰어납니다. 하지만 다이아라고 하기에는 뭔가 조금 모자란 데서 다이아라고 인정을 했습니다만 상품 가치는 충분합니다. 색깔이 너무 이쁘고 너무 쨍합니다. 보십시오. 투과도도 좋습니다. 아, 이것도 깎아놓으면 색깔 참 이쁩니다. 사파이어급보다는 훨씬 경도가 더 나옵니다. 사파이어를 꺾으면 꺾이지 않습니다. 단지 열 전도율에서 뭔가 조금 모자란다는 거, 그게 아쉬울 뿐입니다. 하지만 뭐 아닌 건 아니다 해야죠. 자, 캐럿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백십오 캐럿. 아우, 좋습니다.
제가 그 출토되는 산지를 알려드리고 세 번 만에 탐색에 이 정도의 결과물이 나왔으면 상당한 겁니다. 진짜 성공하신 겁니다. 그러면 잠시 감상을 하여 보겠습니다. 음, 이쁩니다.
오늘 밤 우연히 라디오를 켤 때 당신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잊은 줄 알았었는데 잊혀졌다 했는데 당신은 노래를 만들어 왔네요. 언젠가 둘이서 보았던 영화를 오늘은 나 혼자서 보고 있네. 그때는 즐거웠는데 내 손을 잡았었는데 내 옆에 빈 자리는 나를 슬프게 해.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옛 노래를. 하고픈 말이 있어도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옛사랑을. 추억은 남아있잖아. 언젠가 둘이서 걸었던 이 길을 오늘은 나 혼자서 걷고 있네. 햇살은 눈부셨는데 우리를 비추었는데 오늘은 나 혼자 비를 맞고 가네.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옛 노래를. 하고픈 말이 있어도 부르지 마, 부르지 마 옛사랑을. 추억은 남아있잖아.
네, 좋은 음악과 함께 힐링의 시간이 되었습니까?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원석들은 의뢰인께서 위탁 판매를 부탁하신 원석들입니다. 순번은 제가 처음에 영상 처음에서 보여드렸다는 소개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향이 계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 상단에 이메일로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터무니없이 어처구니 없는 가격을 호가를 하지는 않습니다. 의뢰자분께도 제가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합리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께 매매코자 합니다. 자, 애청자 여러분, 왕초보 여러분, 돈이 되는 보석의 돌사또는 이만 물러갑니다. 왕초보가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안녕히 계십시오.